그 이제 취지를 듣고 와, 진짜 살면서 과연 내가 이런 좋은 일에 함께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저는 아, 이건 무조건 무슨 일이 있어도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네. 처음에는 그냥 노래가 좋다, 노래 되게 좋다라고 생각만 했었는데 후에 가사를 받았을 때 가사 내용을 보고 와, 정말 <laughs> 이 가사로 내가 이제 노래를 부르고 그러면 그 노래를 듣고 많은 분들이 정말 위로를 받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고, 평범하지 않은 분들도 행복을 찾, 찾으시는 그런 분들도 듣고 굉장히 많이 좀 공감을 하고 좀 위로를 받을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너무 좋았던 것 같습니다.
공허함 같은 건 한 뼘 더 자라고 있다는 의미인걸. 보통만큼 행복하면 될 것 같은데.
옳은 길보다는 그냥 본인이 가는 길이 곧 그냥 그 길인 것 같아요. 그래서 본인이 하고 싶은 거 많이 하면서 어, 좋은 사람들 많이 만나고 좋은 추억들 <laughs> 많이 만들다 보면은 어, 또 좋은 결과가 있을 테니까 지금 그렇게 어, 고민하고 그러는 것들이 나중엔 분명 돌아오게 될 겁니다. 그러니까 힘내고 제 노래로도 많이 위로를 받았으면 좋겠네요. 화이팅입니다. 화이팅!